네, 안녕하세요. 문화콘텐츠전공 20학번 전영현입니다. 제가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게 된 이유는 문콘 장비 대여 방법과 실습실 이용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앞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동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가다 보면 저희가 이제 문화스포츠관 2층에 행정실이 있는데요. 그곳에서 이제 문화콘텐츠 전공 학생분이시라면 누구든 상관없이 장비를 대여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행정실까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과 행정실에서 신청서 받는 방법. 행정실이 열려있는 시간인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 사이에 장비나 실습실이나 PC 빌리러 왔다고 말씀드리면 신청서를 주신다. 대여 전날이 아니더라도 미리 가서 신청할 수 있으니 대여가 필요하다면 까먹지 말고 꼭 방문하기.
네, 이제 신청서를 받았고요. 들어가서 이제 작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저희 문화콘텐츠 과방인데요. 한번 같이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촬영 장비 대여 신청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여 책임자에는 이제 제 이름, 학번과 이름 적어주도록 하고요. 대여 신청일 기준 연락처 정보가 쿠피드 학적 상황과 동일합니까? 당연히 yes 해주셔야 됩니다. 저희가 no에 체크할 경우에는 본인 신분 확인이 잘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장비 대여가 지연될 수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여 목적으로는 이제 네 가지가 있는데요. 전공 개설 과목 과제 준비나 공모전 참가 준비, 전공 공식 소모임 활동, 그 외 활동 이렇게 있습니다. 적어보고 이제 지도 교수님의 서명이나 날인을 받고 신청서를 제출해야 되는데요. 서명이나 날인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경우에도 지도 교수님께 꼭 연락을 드려서 장비를 대여한다는 사실을 꼭 알려드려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팀 참여 시에는 팀의 전원을 이제 학번과 이름을 기재해 주셔야 되고요. 대여 품목에는 촬영 및 편집 장비 목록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장비 목록표는 학과 행정실이나 행정실 앞에 있는 칠판에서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캐논 EOS 800D와 핀마이크는 사라모닉 핀마이크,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각대는 벨본 삼각대를 한번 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반출일과 반납일이 있는데요. 반출일은 이제 대여 시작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보통 오전에 대여를 하시고 반납일은 다음날 오후 5시까지 반납해 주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학과 행정실이 그때까지 열려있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유의사항 꼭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맨 밑에 이제 조그맣게 이제 서약일 그리고 서약자 본인 서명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촬영 장비 대여해 봤고요. 다음으로는 편집 장비 대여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부분은 동일하고요. 이제 3번부터 다른데요. 사용하는 PC를 골라주셔야 됩니다. 1번 PC를 저희는 사용해 볼 거고요. PC 4번까지 있습니다. 사용 기간은 그 PC를 사용하는 기간만큼 적어주시면 되고요. 유의사항도 앞과 동일한 편인데 이제 마지막에 영상 편집 외 개인 용도로 사용하는 경우가 발견될 경우 장비 사용을 1년 동안 제한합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게임이나 약간 이런 편집하는 것과 무관한 활동은 불가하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약일과 서약자 여기도 있고요. 이제 편집 장비를 사용하려면 꼭 실습실을 빌려야 합니다. 실습실 안에 이제 편집 장비가 있기 때문인데요. 지금 저희가 지금 과방에 있죠? 과방 바로 옆방 205호에 크리에이티브 팩토리라고 실습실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편집 장비를 사용해 보실 수 있는데요. 사용 신청 방법은 학번, 성명, 소속은 이제 문화콘텐츠 전공 적어주시면 됩니다. 사용 목적은 각각의 목적에 따라 공모전이 될 수도 있고 소모임이 될 수도 있겠죠. 저희는 이제 CCES로 적어볼게요. 사용 일시는 편집 장비 사용하는 기간 혹은 그 이상까지 사용하실 수 있고요. 사용 인원도 아까 말씀드렸던 명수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유의사항에는 촬영 장소로의 이용이나 세미나 등 단독 사용할 경우, 평일 야간이나 주말 이용 같은 경우에는 학과 행정실이 그 시간에는 열려있지 않기 때문에 그 사용일 1일 전까지 공강 사용 신청을 무조건 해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실습실 사용 신청까지 완료가 되었고요. 네, 마지막으로 드론 장비가 남았습니다. 드론은 다른 촬영 장비들과 좀 다른 점이 많은데요. 신청서 앞부분은 동일하게 작성하다가 3번 드론 품목에 있어서 저희 장비 목록표를 보시면 DJI 마빅 에어 2 드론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모델명을 적어주시고 반출일, 반납일 동일하게 적어주신 다음에 아까 제가 촬영 장비와 다른 점이 있다고 했죠. 무선 멀티콥터 수료증이 있어야 장비를 대여하실 수 있는데요. 자격증을 수료하시고 그 자격증을 함께 첨부해서 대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유의사항, 앞부분과 동일하지만 드론 야외 촬영 시 군 허가 및 항공법에 의한 불법 행위를 하지 말아야 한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많은 장비들을 대여해 보았는데요. 이어서 행정실 가서 신청서를 제출하고 장비를 대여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바로 옆에 실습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크리에이티브 팩토리인데요. 네, 저희가 이제 문화콘텐츠 전공 실습실 자유이용 시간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평일 9시부터 17시 30분이고요. 그 외 시간에 사용하실 경우에는 사용 하루 전까지 학과 행정실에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미리 말씀해 주셔서 등록되어 있는 학우분들이 보이고요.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제 여기가 저희 실습실이고요. 저희 이제 장비 보관 이 서랍에서 장비를 대여하면 꺼내주시고요. 이렇게 옆에서 볼 수 있다시피 장비를 꺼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희가 이 실습실에 온 목적인 PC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C는 무조건 이제 편집 용도로 사용하셔야 하고요. 암호는 학과 행정실에서 알려주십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컴퓨터를 켜보았는데요. 비밀번호는 비밀이고요. 여기서 프리미어 프로, 일러스트, 포토샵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프리미어 프로를 사용할 거고요. 저희가 이렇게 프리미어 프로를 사용할 때 학과 장비를 사용해서 찍은 영상을 사용하고 싶다 하면 이제 SD카드를 연결해야 하잖아요. 그럼 SD카드 리더기, 기타 부속품, 건전지 같은 것들도 학과 사무실에 문의하시면 다 빌려주십니다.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SD카드 연결하고 영상을 편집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로그인은 이제 각자 본인의 계정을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프리미어 프로가 뜨고, 네, 이렇게 사진도 넣고 영상도 넣으면서 이렇게 프로그램을 잘 사용해 보실 수 있고요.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더 많은 장비 활용법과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고 싶으시면 옆에 있는 이제 링크를 통해서 문화콘텐츠전공 유튜브를 들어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저희에 대한 이야기가 또 궁금하시다면 부산국제영화제를 다녀온 이야기를 담은 이야기도 있거든요. 이 영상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